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쉬운건강 생방송 시작하겠습니다. 가을철에 열날 때 주의해야 되는 병이 하나 있는데요. 그 내용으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여기 썸네일에도 뭔가 무시무시하게 생긴 것이 있죠. 또 열이 나는 병입니다. 네, 전에도 방송을 한 적이 있는데 질병관리청에서 이번에 다시 대대적으로 이 보도자료를 배포하고 주의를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는 정말 기승을 부릴 때가 됐기 때문이죠. 가을에 숨은 위협, 털 진드기가 활동을 하고 있는데 요즘에 야외 활동, 단풍 구경 이렇게 많이들 가시죠. 또 지자체 활동도 많으니까. 그런데 이 쯔쯔가무시라고 하는 가을에 열을 내게 하는 국내에서 대표적인 가을철 발열일 질환 중에 이 쯔쯔가무시증이라는 것이 있는데 이 털 진드기 때문에 여기에 물려서 생기는 병인데 12배나 지금 늘어났다고 합니다. 그래서 야외 활동할 때 물론 요즘에는 쌀쌀하기 때문에 긴 옷을 입고 계시겠지만 가급적 피부가 노출되지 않도록 하시고 진드기 기피제라는 것이 있으니까 그런 걸 좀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보도자료에도 나와 있지만 이 털 진드기라는 것이 확대해 보면 이렇게 벌레같이 생긴, 바퀴벌레같이 생기기도 하고 어떤 벌레같이 생겼는데 사실은 눈에 잘 보이지 않아요. 그런데 이런 것이 동물에게도 많이 붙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화살표로 되어 있는 것이 이런 식으로 야생 동물에도 붙을 수 있고요. 여기 쥐의 모습인데 요즘에는 고양이나 개도 많이 키우시잖아요. 그런 반려동물을 데리고 또 야외에 갔다가 거기에 또 이렇게 진드기들이 붙어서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왜 이맘때 지금 주의를 하게 되느냐? 그 얘기는 이제 겨울에 온도가 떨어지면은 그럴 일은 없겠지만 이제 여름을 지나서 지금 굉장히 온도가 떨어지고 있잖아요. 여기 오른쪽에 보면은 평균 기온이 나오고 있는데요. 네, 기온이 20도씨, 요 점선이 기온입니다. 기온이 쭉쭉 떨어져서 20도씨 아래가 내려가면 뭔가 지금 털 진드기 숫자가 지금 늘고 있어요. 이건 연도별로 보여주는 것인데 이 녹색은 2022에서 24년 털 진드기가 올라갔다가 이제 떨어지고 최근에 2024년도 올라갔다 떨어지고 지금 올해는 빨간색입니다. 아직 다 집계는 안 됐죠. 당연히. 이제 10월 말 11월로 넘어가고 있기 때문에 이때쯤 올라갔다가 11월 요때 정점을 찍었다가 이제 정말 10도 아래로 내려가면 다시 또 줄어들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이 가장 많을 때다라는 거죠. 조금 일찍이라고 하면은 이제 추석 때 성묘 때부터 시작을 해서 11월 요때가 15도 전방일 때가 가장 많이 기승을 부린다라는 겁니다.
이것 때문에 털 진드기를 실제로 채집해보면 이때가 제일 많으니까 환자도 이때가 가장, 요 막대 그래프예요. 막대 모양으로 쭉쭉 올라가 있는 것이 2023년, 2024년 보면은 역시나 11월에 가장 많다. 요때 야외 활동할 때 주의를 해야 되겠고, 몸에 어디선가 있던 털 진드기가 몸에 붙어서 흡혈을 할 수 있다. 이러면서 이제 걸릴 수 있다는 거죠. 네, 오늘도 빠르게 이제 정리를 할 건데요. 여기 보면은 이 지역별로 어느 곳에 쯔쯔가무시증을 일으키는 이 털 진드기가 많이 있는지를 빨간색 정도로 나타내고 있어요. 네, 여기 보면은 가장 오른쪽 2024년을 보면 요 왼쪽 아래부터 쭉 올라오는 전라남도, 전라북도부터 시작해서 서서히 오른쪽으로 퍼지는 이 남도 지방으로 가장 많은 것을 알 수 있죠. 그 전에 2019년도 보면은 요 남도 지방, 2011년에서 2013년을 보더라도 이 전라남도 쪽, 북도 쪽 중심으로 요 남도 지방을 중심으로 털 진드기가 많고, 그 얘기는 쯔쯔가무시증도 이쪽에서 많이 생긴다 라는 거죠. 우리 그 살인진드기라고 많이 알려졌던 혈소판 수치를 떨어뜨리면서 열이 나는, 꼭 가을이 아니더라도 연중 두루두루 많이 생기는 이 진드기에 의한 이 질환 같은 경우는, 바이러스 같은 경우는 전 지역에 역시 많이 분포하고 있지만 그때도 마찬가지로 이쪽도 많이 분포하고 있다. 아무튼 전라남북도는 특히 야외에서 활동할 때 주의를 하셔야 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질병관리청에서도 이번에 감염병 예방수칙으로 매우 중요하게 강조를 하면서 이 녹색 표 안에 내용을 나눴어요. 첫 번째, 풀밭에 오래 머무르지 않는다. 왜냐하면 털 진드기가 거기에 있다가 갑자기 튀어올라서 언젠가 물 수 있으니까. 그래서 발목 이상 높이의 풀밭에 들어가지 말아라. 풀밭에서는 30분 이상 앉거나 눕지 말아라. 두 번째, 야외 활동할 때는 긴 옷, 목이 긴 양말, 장갑, 모자 등을 착용하라. 즉 피부를 노출시키지 말라는 것이죠. 네, 목이 긴 양말, 진드기 기피제를 신발, 양말, 바지 등의 적절한 주기로 사용하라. 그리고 혹시라도 붙어있을지 모를 진드기가 같이 딸려서 집까지 올 수 있죠. 집에 오면은 꼭 옷을 잘 털고 진드기가 붙어있는지 확인해라. 그런데 너무 작아서 잘 안 보이는 경우가 많아요. 목욕 또는 샤워하면서 뭐가 붙어있는지 관찰하고 귀가 즉시 옷은 털어서 세탁을 하고, 샤워하면서 몸에 벌레 물린 것 같은 상처, 특히 이 검은 딱지가 있는지를 봐라.
유충 같은 경우는 털진드기 유충은 0.3mm 이하, 그러니까 1mm도 안 되죠. 1mm의 10분의 3보다도 안 되니까 눈으로 잘 안 보인다. 아무튼 좀 의심된다, 열이 난다, 피부에 뭐가 있는 것 같다 라고 하면은 빨리 진료를 보셔야 되겠어요. 왜냐하면 이 쯔쯔가무시증은 치료할 수 있는 항생제가 있거든요. 근데 워낙 항생제 종류가 많기 때문에 이걸 의심하고 그 수많은 항생제 중에서 적절한 거를 빨리 골라서 써야지. 의사분이 그거를 보고서 의심을 해야 되고, 여러분들도 만약에 요즘 같은 때 열이 나고 야외 활동을 했고 뭐가 물린 것 같고 또 피부에 뭐가 생겼다 라고 할 때 제가 유튜브를 봤는데 쯔쯔가무시증일지 몰라서 왔다 라고 하면서 그 피부에 있는 걸 보여주면 워낙 열나는 병들이 많잖아요. 감기부터 독감, 코로나, 폐렴 등등등 열나는 일이 많기 때문에 좀 더 의사도 주치의도 집중해서 아, 혹시 그거 아닐까라고 얘기하니까 그것에 대해서 좀 살펴보고 필요하면 그 약을 쓰겠죠. 네, 굉장히 빠르게 정리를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 공유 눌러주시면 많은 분들이 이 영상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전에도 보여드렸는데 이건 너무너무 또 특징적인 증거이기 때문에 요런 것이 몸 어딘가에 있다. 밖에서 야외 활동하고 나서 우리가 늘상 뭐 풀밭에 다니거나 이럴 일은 없잖아요. 물론 이제 산이나 들에서 뭔가를 채집하고 그런 직업적인 일을 하시는 분들이 아닌 이상은 가끔씩 야외로 등산이나 뭔가 활동을 하다가 이런 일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뭔가 그런 기억할 만한 일이 있은 이후에 피부에 이런 것이 있다, 열이 난다 라고 하면 꼭 병원에 가셔야 된다. 그리고 쯔쯔가무시증이라는 걸 내가 방송에서 봤는데 요런 게 있다 라는 거를 알려주셔야 돼요. 근데 문제는 이제 요런 것들이 눈에 띄지 않는, 잘 안 보이는 곳에 있을 수 있다는 거죠. 왜냐면 들이나 산에 가서 뭐 화장실이 없다 보니까 거기서 용변을 보다가 회음부, 엉덩이 이런 부위에 물고 지나가면 눈에 보이지 않으니까, 나중에 생기니까. 아무튼 특징적으로 우리 보통 생기는 딱지랑 다르게 가운데가 굉장히 검고 새까맣게 보이고 주위는 이렇게 빨갛게 약간 부어오른 것처럼 이렇게 보이는 이런 형태로 나타날 수 있으니까 이런 게 있으면 우리가 꼭 의심을 해봐야 되겠다 라는 거죠.
그래서 이게 주기적으로 질병관리청에서 이맘때 이제 가을이 시작할 무렵, 추석이 시작될 무렵 한번 캠페인을 하고, 또 요맘때 가장 지금 털 진드기가 많이 기승을 부릴 만한 때 다시 한번 더 주의를 주거든요. 지금 이제 그 시기가 된 거죠. 그래서 열이 난다, 머리가 아프다, 몸살 기운, 근육통이 있다. 심지어 어떤 분은 막 설사하거나 구역질하거나 토하기도 해요. 그런데 피부에 이런 자국이 있다, 검은 딱지가 있다, 물린 자국이 있다. 이럴 경우에는 꼭 우리가 이 진드기, 쯔쯔가무시증 같은 걸 생각을 해봐야 되고, 빨리 찾아서 정확한 진단을 하고 적절한 약을 쓰면 완전히 회복될 수 있는데, 이게 또 시간이 자꾸 늦어지면 상태가 안 좋아질 수 있으니까, 더더군다나 이제 이 진드기 말고도 말씀드린 것처럼 살인 진드기라고 알려져 있는 혈소판 떨어뜨리고 열나는 그런 것들도 우리가 구분을 해야 되니까, 아무튼 야외 활동에서는 막 함부로 풀밭에 오래 머물거나 앉거나 눕거나 이렇게 하시면 안 된다. 돗자리 펴놨다고 하더라도 거기로 이제 또 올라올 수 있으니까 주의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크게 잘 안 보일 수 있다는 거죠. 이건 굉장히 과장되게 크게 그려놓은 거니까 눈에 잘 안 띌 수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 가을철에 열나는 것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쯔쯔가무시증, 또 한탄바이러스에 의해서 생기는 유행성 출혈열이라고 예전에 했었죠. 네, 신증후성 출혈열, 그리고 렙토스피라증이라고 또 있습니다. 이제 그런 것들이 우리나라에서 대표적으로 가을철에 열나게 하는 병이니까 여러분들 꼭 열날 때는 진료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김문호님, 안성원님, 강연아님, 피스님, 미미팡님, 이영표님, 아메리카미미님, 최영민님, 홍성영님, 토소스쿠방님, 곽영수님, 이숙희님, 베리트 클리너스님, 박상학님, 승현님님 모두 모두 감사합니다. 네, 쯔쯔가무시증과 그 SFTS라는 게 아까 살인진드기라는 건데, 둘 다 진드기에 의해서 생기는 거지만 진드기의 종류가 다르고 원인 병원체도 다릅니다. 치료법도 다르죠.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내일 또 새로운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많은 분들과 공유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